11월 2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만나의 말씀은 창세기 42장 26절로 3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42장 26절로 38절에 있는 말씀. 창세기 42장 26절로 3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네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뢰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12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땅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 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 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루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에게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에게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를 쌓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또한 말씀으로 새벽을 열어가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서부터 다니엘 기도회를 시작했습니다. 김은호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집중해서 믿음의 눈으로 기도하라는 것, 낙심하지 말라고 기도하는 말씀이 저에게 큰 은혜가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기도의 자리에 우리가 결단하고 나와야지만 은혜를 받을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함께 은혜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돌아보겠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집으로 돌아갑니다. 물론 시므온은 잡혀 있습니다.
근데 여관에 둘러서 곡식을 열어보니까 돈이 가득 차 있었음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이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도둑으로 몰릴 것을 의심하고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에 대한 심판을 두려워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인간이 어떤 행동을 하게 되었을 때 그것이 끝까지 숨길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숨겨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양심이 있고 이성적인 판단이 있어서 그것이 우리를 괴롭게 하고 있다는 거죠. 죄를 짓고 나니까 또 예전에 지었던 제 생각이 남으로 말미암아 두렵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깨달아야 될 게 뭘까요? 죄 짓고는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뭐합니까? 죄를 흉내라도 내지 말고 멀리하자라는 것입니다. 멀리 떠나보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를 떠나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잖아요. 스마트폰이, 텔레비전이 또 틀기만 하면 여러 가지 성인물이 우리에게 쏟아져 나오고 게임들도 쏟아져 나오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곳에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할 일, 하나님만을 끝까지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시선이 향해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뭐 할 수 있습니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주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십시오. 그럴 때 우리가 죄를 이기는 능력을 소유하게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야곱이에요. 야곱은 자초지종을 다 듣게 되어집니다. 그 모든 소식을 듣게 되어지고 베냐민을 잃어버릴까봐 전전긍긍하는 누구요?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왜 그토록 염려하고 있습니까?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요셉을 지키고 보호하고 채색 옷을 입히고 온갖 일을 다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결국 지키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지나친 편애와 지나친 뭐요? 결국 애착이 그런 어려움을 뭐했다? 초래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도가 지나치게 되어지면 그것이 나에게 유익하는 것이 아니라 뭐가 될 수 있습니까? 도리어 해가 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면 지나친 것보다는 뭐요? 적당하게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는 그런 힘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합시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음을 고백하고 나아갈 때 우리가 뭐 할 수 있습니까? 승리의 마음을 찾아갈 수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들에게 오늘도 깨닫게 하여 주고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나친 애착이나 편애를 한다면 결코 우리에게 뭐가 되지 않을 것입니까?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꼭 깨닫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요셉의 형들을 살펴봤습니다. 야곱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적용시켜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야곱도 요셉의 형들도 하나님보다 앞서 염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왜 걱정에 빠질까요? 하나님보다 앞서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저도 오늘 설교를 이렇게 하고 있지만 하나님보다 앞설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적용점이 있다면 하나님보다 뒤에 가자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행하실 수 있도록 하고 우리는 뒤에 빠져서 그 하나님의 행하실 능력들을 보면서 쫓아가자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점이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결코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말고 하나님의 뒷공문이라도 쫓아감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는 인생, 그런 승리자가 되어줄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줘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생각보다 여러분의 생각이 깊겠습니까? 하나님의 큰 계획보다 여러분의 계획이 크다고 혹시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갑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인생길을 걸어가는 저의 인생길에 장애물도 치워주시고 또한 뭐요? 깊은 강도 건널 수 있는 힘과 용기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 앞에 담대히 걸어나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믿음의 사람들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의 잔치에 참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아름다운 시간을 될 줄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어제도 살게 해서 오늘도 기쁨으로 살고 감사함으로 살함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수능이 있습니다. 건강이 있습니다. 아버지, 결혼의 문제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학업의 문제가 있습니다. 진로의 문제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자녀들의 관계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가운데 있으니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자녀들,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들, 가정들, 윤수일 목사님, 이재동 사모님, 예찬이, 예진, 예은이를 지켜주시고 어떤 길을 가든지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옵소서. 이번 주 우리 예닮교회도 한 영이라도 한 가정이라도 보내주시고 날마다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속히 100명의 성도들이 차오고 넘칠 수 있는 1차적인 기도 제목에 응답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